어, 막내 라인. 와, 좋았다. 신발끈 묶는 척.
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. 씨.
아, 윤조 good 수비. 아, 몸, 몸 확실히 피지컬이 좆된다, 연기. 반대, 연기, 반개. 아, 저 새끼 지가 제라드인 줄 알아. 가봐, 둘 다 가! 다 가!
아, 이거 햇빛 뭐야 이거.
수비 와야 돼, 와야 돼! 아, 그, 가봐. 아이고, 발이 오늘 안 잡힌다. 견, 발, 발 조심! 형기, 돌아줘.
아, 복근 운동 해야 되는데. 복근 운동 하면서 해도 되지.
<laughs> 볶음 운동해. 볶음밥이나 먹어, 그냥.
갈 때 같이 하면 되는데 너무 면적이 넓다 보니까.
어. 너무 커, 형. 근데 구장이 생각보다.
그러니까 갈 때 이게 얘가 만약 확 가잖아. 그럼 같이 딱 하고 같이 딱 가면 되는데.
Good. 수비건 아니야?
수비 good 아니야? 수비 못했네.
어, 존나 못했다, 이 말이지.
<laughs> 돌아!
좋다. 많이 돌려봐, 많이.
다시 해, 괜찮아.
아이고, 까비, 윤조 까비. 우리가 많다, 수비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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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지.
아, 뭔가 뭔가 오늘 잘못 잡았어.
아, 아깝다.
내가 그 첫 번째 그기 잡았어야 돼.
같이 해줘야 돼, 같이. 움직임, 나와. 아, 공 안 나오면 나와. 지성이. Good, 기환이 까비.
야, 나 카메라 담, 야, 카메라 존나 잘 찍은 거 아닌가?
개못 찍는데?
아, 이거 불빛이 너무 그지 같아.
기환이 천천히 해. 부담감 가졌어, 기환이.
규환아! 규환! 잘하고 있어!
치고 와 빨리 빨리 치고 와. 야 사 대 삼이야.
아, 굿패스다. 와, 수비 수비. 아, 좋아.
나와 윤조.
하나씩 잡으면 되잖아, 수비.
진짜 막 하라고 막 하네 이제. <laughs> 쟤 힙합 안 하려고 씨.
집중 집중. 아, 형기 수비 좋다. 아, 수비 좋다. 여유 여유.
아, 잠깐 잠깐만 계속 좆대 보여다 진짜로.
나 뭐라 했어. 아이고 까비.
야 상황 가면 자른다 이거.
그 규환이 이거 슛이야. 아, good. 아, 연기 좋았다. 한 명 가줘야 돼 앞으로. 어, 윤조 good. 아, 까비. 눌러봐 눌러봐.
다 같이 가자. 다 같이 가자. 같이 가. 그렇지.
마무리. 아이고 까비. 한 번 더. 아이고 까비.
또 돌려. 그렇지.
돌리자 good.
또 돌려. 쭉 벌려 윤주야. 주사 또 벌려. 아이. 가운데 지성이 받아. 지성이 또 받으면 되잖아. 그렇지.
주고 다시 good.
반대.
아이고 까비. 규환이 까비. 아, 좋다 패스 플레이.
계속 앞에서 주고 받아. 허지성 저 개새끼 내가 들어갈 때만 씨발 제대로 안 주네. 생각해보니까 저 새끼 뒤졌다 이따가.
형만 안 준 거야.
그래 저 새끼 나쁜 새끼네.
아, 까비.
저 새끼 나 뛸 때만 제대로 안 뛰는 거였네 그럼. 나 존나 싫어하네. 두다 봐야 상에 받으면 되잖아.
아, good.
야 오늘 같은 돌려. 오늘 같은 날 계속.
네. 비매너.
아이 지금 잘 돌아갈 때 돌아라.
아, 내일 내일 조현탄 먹겠다.
아 거기 무조건 가야 돼 거기.
아, 까비. 아, 니네 니들 슛 자랑하지 말고 패스해.
앞에서 묶어 계속. 형기야 올라와봐.
압박해봐 다 같이.
어 형기야 올라와봐. 다 같이 올라가.
롱볼 나오게 하면 돼.
가자 이, 가자 이.
이런 거 good. 아, 그. 살았어. 뒤에 하나?
뒤에 간다.
어, good.
병기 쫙 벌려. 와.
아니야, 괜찮아. 형, 저 새끼 힘들대. 저 새끼 방금 왔대 집에.
늦었어.
와, 좋다.
구. 바 컷백.
와. 기현이 해봐야 돼. 어, 기현이 해봐 해봐. 야, 반 지났다, 기, 지민아.
뭐? 아, 뭐 바꿔주기로 했어?
몰라, 아니 몰라. 천천히 천천히.
아, 이거 삼자다. 어, 그래.
와, 아, 진짜 까비. 아니, 이 새끼 지금 힘들어 진짜 딱 봐도.
야, 진짜 미리 저기서 삼자 그림이 나왔어.
윤조 돌았다.
근데 잘 움직였어.
아이고 까비.
내가 내가 처음 봤을 때 무조건 삼자 그림이었어. 저거.
아, 윤조 진짜 개처럼 뛴다 저 새끼.
좋아.
윤조 진짜 개말리 뛴다. 디아나! 야, 발 조심. 뛰어줘. 맘도 마무리야. 고.
좋아, 잘했어.
야, 지민아 왜 말해달라 했어? 아.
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더 치고 왜 빨리 안 치고? 어.
오, 나 잘 줬다. 아,
어, 뭐야, 들어왔어?
야, 진짜 말도 안 돼.
어, 하상현, 오! <laughs>
중거리를? 하상현이?
야, 하상현이 이거를?
와, 씨, 존나 말도 안 돼. 공봐, 공봐.
어, 하상, 하상현 어깨 올라갔다.
그니까, 아.
<laughs>
야, 못 찍은 거 같아.
이거 하면 다 같이 가면 되는데 진짜. 아.
바짝이야! 이런 거 왜 놓쳐?
흘려.
아, 구!
어, 하상현 골 넣으니까 개처럼 뛰네 갑자기 더.
우리 수비 느슨해, 너무.
쭉 빨리 올라와봐. 공, 에, 형기 공간 만들어줘봐. 형기야 움직여줘. 상현이 공간 뜨고 올라가잖아.
빠르게 해야 돼, 빠르게. 그. 아우, 까비!
까비! 괜찮아. 계속 두들겨.
왜요?
어?
왜?
근데 거기를 아이
아, 진짜. 아, 이거 다 보면 전체 이용간데.
아 아니 무슨 무슨 생각하는 거야. 대가리가 썩었네.
지민이 뛰고 싶나 보다.
그렇지, 심심하지.
오늘 같아서 더 심심해. 교환이고!
아, 지성이 good.
와, 지성이 빠르다.
지성이 빠르다. 존나 웃기다. 아, 지 윤조 형기 good.
와, 지성이 이번 판은 빠르냐? 왜 내 판은 제대로 안 빠르고.
수비 수비.
규환아, 일로와. 규환 공간 찾으러 와봐. 공간 이쪽. 그렇지.
가, 가, 가. 역습이야. 바울이야. 아, go! 못 넣었어?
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몇 시야? 몇 시야?
어? 오십오 분.
육.
아, 존나 웃기네, 교환. 교환이 존나 웃겨.
아, 규환아 안 지켰어 이거. 이 대 일 해봐. 삼 대 일이야.
너가 마무리 좀 해봐.
삼 대 일이야. 삼자 또. 그렇지. Good. 어?
이 새끼 이제 겁먹었어.
어?
아, 형님 몸 진짜 좋다. 아, 빠른 놈.
근데 저번에 근데 좀 빡센 데 만나서 그런가? 빡센 데 만나서 각성한 걸까? 아, 그 뭐라 해.
와, 잘 좋은데? 아, 형님 트래핑 까비!
빡센 데를 만나서 오히려 더 약간 좀 여유로워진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럼, 아니야. 이거 너무 급한데, 난 지금도?
근데 이 상태에서 좀 더 하면 진짜 공 더 예쁘게 돌아가거든. 훨씬 더.
그니까. 더 많이 돌렸으면 좋겠어.
근데 저런, 근데 저래. 근데 저런다고.
아, 지성이 좋다! 아, 수비 너무 좋아! 아니야, 수비 좋아.
저거는
됐어, 여유, 여유. 다시, 다시 우리 거. 막공 할게요! 막공이야.
일 대일 해봐.
막공이야, 막공!
툭!
아, 이거 윤조인데.
그래, 이거 맞아.
맞지?
윤조가 맞지.
아, 상현이가 시야가.
수고하셨습니다.